대표님, 그럼 이번에 그 행사 가시는 부분 설명 잠시 가능할까요?
오늘 이제 행사 가서 진행하는 곳은요, 연천교육지원청에 있는 직원 여러분들분과 함께합니다. 100명 정도가 안 되는 한 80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소규모긴 하지만 또 80명 정도 되는 규모면 꽤 상당히 많은 인원들이 함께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제안을 해드렸고, 여기서 원하시는 거는 야, 길지 않았으면 좋겠다. 요즘 트렌드잖아요.
음, 네.
너무 길면 덥고 힘들다 보니까 실내에서 1시간 반 정도만 진행하지만 제일 재미있는 임팩트 있는 프로그램을 제안을 드렸고 컨펌을 받아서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아, 어,
그리고 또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음향과 또 게임 도구들을 다 각자 보유하고 있다 보니까 좀 합리적인 가격도 중요하고요.
아, 어,
저희 함께하는 MC들이 10년 이상씩 진행을 했던 각자의 좀 매력은 다르지만 뭐 파워풀하거나 뭐 젠틀하거나 아니면 재미있거나 다양한 MC들이 그 적재적소에 원하는 이 행사를 진행을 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다 보니 많이 찾아주시고 또 많이 좋아합니다.
음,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뭐 큰 체육대회를 좀 많이 해서 또 이번에 믿고 또 섭외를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뭐 즐거운 몸으로 가서 직원 여러분들 안전하고 재미있게 또 오랜만에 이제 업무와 벗어나서 같이 좀 뛰고 같이 재밌게 어울려지는 자리다 보니 저도 좀 즐겁게 의미 있게 좀 만들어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가고 있습니다.
음, 아, 네. 대표님, 그리고 요즘 아무래도 남녀들의 이제 성에 대한 부분도 있고, 말조심을 많이 해야 되잖아요. 행사 때에도.
네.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철두철미하다고 이제 말씀을 들었는데, 그런 부분은 걱정을 안 해도 되는 건가요?
회사마다 성향이 다르고 미리 담당자랑 이제 미팅을 하거나 조율할 때 많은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래서 회사의 분위기 아니면 뭐 성비, 연령대 또는 뭐 추구하는 방향 같은 거를 미리 파악을 한 다음에 진행할 때 또는 게임을 할 때 거기에 반영을 하다 보니 좀 안전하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사실 요즘 뭐 트렌드가 재미를 위해서 위험하게 하는 것보다는 조금 안전하고 좀 노멀하게 하는 게 괜찮은 분위기라서 너무 재미있다 보면 좀 실수를 하거나 또는 신뢰를 범할 수 있어서 그 부분은 최대한 자제를 하고 있고요.
음,
간단한 스킨십을 좀 허용을 한다, 괜찮다고 하는 정도면 같이 손잡고 파이팅 정도는 외치고요. 그거조차도 안 했으면 좋겠다 하는 거는 거기에 맞춰서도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중요한 거는 저희 함께하는 MC들이 다 경험치가 풍부하고 또 저도 방송을 많이 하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표준어 또는 은어나 비어 같은 건 안 쓰다 보니 거기서 오는 만족감이 크고요. 프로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기서 오는 신뢰감이 또 섭외되는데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어떤 분들이 필요하신지 설명을 해주시면 이제 연락하기가 조금 편할 것 같거든요.
네.
요즘은 그래도 이제 뭐 전문 MC, 뭐 레크레이션 강사에 대해서 그들이 있으면 더 분위기가 매끄러운 진행이 된다는 걸 알고 계셔서 회사 측에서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회사에 맞는 분이 있을까? 또는 가격이 합리적일까? 이런 부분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고, 그들의 원하는 니즈에 맞춰서 진행자의 스타일, 진행자의 뭐 개런티, 그리고 프로그램들이 다 다양하게 있다 보니까 뭐 걱정 없이 편하게 문의만 주셔도 또는 상담만 하셔도 굳이 저희가 아니어도 더 좋은 팀 또는 더 적합한 팀을 고르는데 팁을 좀 얻을 수가 있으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학교나 작은 기업들, 뭐, 큰 기업들까지도 여러 가지 합리적인 가격으로 이제 체육대회를 진행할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뭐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뭐 구민체육대도 많이 하다 보니까 구민체육대는 기존에 했던 예산들이 있고 뭐 그 사회자의 개런티 1부 사회자, 2부 또는 영흥행사에 또 사회자가 다 다르다 보니 개런티에 정해져 있는 금액에도 하는 경우가 많고요. 또는 뭐 소규모이다 보니 이런 큰 비용을 지출하지 못할 경우도 많아요. MC가 없더라도 뭐 게임 도구 또는 천막, 뭐 렌탈 이런 부분에서도 필요한 부분만 초이스를 해서 쓰셔도 되니까 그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대표님, 그러면은 부스트 플랜만의 이제 장점 세 가지만 한번 말씀해 주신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우선은 뭐 담당자님들이나 이제 행사를 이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가장 원하는 건 빠른 피드백이 좀 첫 번째일 것 같은데요. 저희 부스트 플랜은 가장 빠르게 여러분이 원하는 견적, 프로그램, 내용 등을 받아볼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 뭐 저를 비롯한 MC들의 출중한 실력들, 경험치들을 프로필로만 보셔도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저희 부스트플랜 대표님이 열정이 너무 가득하셔서 필요한 경우에는 방문 견적까지 하면서 필요한 거 또는 행사를 좀 완벽하게 컨설팅까지 해드리니까 그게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저희는 다양한 MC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뭐 실력이 뛰어난 MC, 재밌는 MC부터 에너지 넘치는 MC들, 다양한 행사에 맞는 MC들을 많이 갖고 있고 함께하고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이와 같이 손발이 맞는 스태프과 손발이 맞는 우리 팀들이 시스템팀 그리고 또 음향팀, 조명팀 등등이 행사를 더 완벽하게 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사실 한 번에 맡기는 게 편하잖아요. 왜냐면 뭐 하나하나 하나 섭외하고 하나하나 알아보시는 게 좀 어렵다 보니까 저희한테 맡겨주시면 가장 중요한 진행 프로그램, 우리 MC, 뭐 음향 뭐 이렇게 한 번에 하는 것뿐만 아니라 푸드트럭, 밥차 또는 대관 또는 또 공연팀까지 한 번에 쉽게 섭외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렇죠. 음.